할 수 없죠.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죠. 어, 나쁘지 않은데? 쏟아지는 햇살 속에.
무너지는 화장 속에 뭐 이런 식으로.
화장 속에? 아니면 날씨를 얘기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쏟아지는 이거 해도 되겠다.
그래?
쏟아지는 햇살 속에 피부 바짝 말려.
어, 좋다. 잠깐만, 잠깐만. 쏟아지는
햇살 속에
햇살 속에
피부 바짝 말려와도
피부 바짝
말려와도
발짝
바짝 말려와도
말려와도
할 수 없죠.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죠.
돌린 노래 아니야?
쏟아지는 말라와도 할 수 없죠.
비비 바싹
그래도 아, 여기가 다르구나.
어.
창피해 하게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다닐 순 없는 것을
창피하게
쏟아지는
그냥 둘 순 없으니.
잠깐만, 다시. 쏟아지는 햇살 속에 피부 바짝 말라와도. 똑같아?
할 수 없죠.
할 수 없죠.
아니지. 할 수 없죠를 여기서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아.
응. 말라와도. 언니가 말했던 가사가 뭐였지?
어떤 거 이거?
어.
창피하게 그냥 둘 순 없으니.
하게 그냥 둘 수 없으니.
그러면은 창피할 줄 할 수 없줄 말고.
그럼 이 앞에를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응. 긍정도 약간 그러면
그렇다고 창피하게 그렇다고?
말라와도 해봐야죠. 이거 어때? 해봐야죠.
아, 어. 그러면 해봐야죠.
창피하게 창피하게
창피하게
그냥 둘 순 없으니.
그냥 둘 순 없으니 니
단 한 가지 한 가지 말고 몇 가지?
단 몇 가지
야, 방법을
방법을 단 몇 가지 방법을 어디야? 아, 없으니 단 몇 가지 방법을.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그러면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걸.
이것을 뭐랄까? 이때 이제 방법을 알려줘야 하잖아.
단 몇 가지 방법을.
뭐 어떤 방법을 알려줘야 될까?
단 몇 가지 방법을.
단 몇 가지 방법을.
시도 아니야. 지금 화장을 해도 안 먹나요? 쏟아지는 해술 말라도 해봐야죠. 그냥 둘 순 없으니.
응, 응.
단 몇 가지, 몇 가지 방법을.
가지 방법을.
여긴 뭐야? 틀림없이?
응.
방법을. 우리 함께?
약간 관리를 받으라는 약간 이런 내용이어야 될 것 같은 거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단 몇 가지 방법을 우리 함께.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을 풀라받아 수분 채우는 것.
아, 좀 그런데?
그치? 관리받아 진정시키는 것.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그 나는 우리 루크의 오라는 뜻을 우리 함께를 말했던 거거든?
그래서 아니면은 방법은 우리 함께 루크 가보는 것.
어, 나쁘지 않은데?
근데 내가 아, 가본다?
단 한 가지로 바꿔버리고, 단 한 가지 방법을, 뭐였지?
응.
언니가 말했던 게?
우리 함께 루크 가보는 것.
어, 가보는 것.
응. 끝난 뒤엔.
잠깐만, 다시, 다시. 단 몇 가지 방법을 우리 함께 루크 가보는 것. 단 몇 가지가 단 한 가지로 해야겠다는 거 아니야?
응. 그치?
단 한 가지, 단 한 가지 방법은, 방법은, 루크,
응. 루크 가보는 것.
우리 함께 루크 가보는 것, 가보는 것.
응.
다음은?
끝난 뒤엔. 이 관리 끝난 뒤엔?
어어어, 좋다. 끝난 뒤엔 홈케어로. 끝난,
끝난 뒤엔.
몇 글자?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그러니까 끝난 뒤에는 약간 뭘 안 해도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끝난 뒤에 피부가 갑자기 나아졌다. 건조함이 없어졌다.
음.
이런 식으로. 끝난 뒤엔
이게 의미 뭐지?
있다는 것.
하는 것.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만 바꾸면 돼. 끝난 뒤에.
이 여기 오랫동안 쉴 수 있게 여기가 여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 그 효과 뭐 이거 더 이상 필요 없다 이 얘기고 끝난 뒤엔
어, 약간 원래 안 건조했던 것처럼. 막, 맞아.
약간 그런 말을 찾고 있어.
끝난 뒤에 리셋된 것처럼.
아무렇지 않게
근데 너무 긴데?
괜찮겠어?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다섯 글자. 아,
끝난 뒤에,
약간 잠깐만. 리셋을 다른 말로 쳐보면 되잖아.
끝난 뒤에,
다섯 글자 좀,
끝난 뒤에, 원래 내 피부.
아니야. 물을 원래 내 피부, 내 피부처럼 돌린다는 느낌.
끝난 뒤에, 몇 글자라고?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본연의 피부로 처음 피부처럼.
봐봐. 아,
잠깐만, 그러면 끝난 뒤엔
본연의 피부로
본연.
태초의 결로. 뭐 태초의 결로 너무 그거.
조금 그치.
끝난 뒤엔,
회복된 피부로
끝난 뒤엔
다섯 글자로. 끝난 뒤엔 아씨.
예쁜 피부로 이렇게
아, 그게 낫겠다.
예쁜 피부로
예쁜 피부로.
끝난
그러면 까지 방법은 우리 함께 루크가 보는 것. 끝난 뒤에 예쁜 피부로 돌아갈 수. 시가 안 되네. 예쁜 피부로 돌아갈 수. 이게 안 맞잖아. 쉴 수 있다는 것.
그거 뭐 쉴 수 있다는 것만 바꾸자고?
잠깐만.
예쁜 피부로 오랫동안 살 수 있다는 거.
피부로 오랫동안
살 수 있다는 거.
살 수 있다는 것, 걸, 있다는 걸. 자, 그러면, 자, 처음부터.
원장이 카톡 하나 더.
네. 먹었어, 근데.
그 실장 이거.
응, 응. 자, 해보자고. 서. 알지.
건조한가요? 힘든가요? 화장을 해도 안 먹나요? 할 수 없죠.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죠.
쏟아진 햇살 속에 피부 바짝 말려와도 해봐야죠.
쏟아지는 피부
창피하게 그냥 둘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방법은 우리 함께 루크 가보는 것. 끝난 뒤에 예쁜 피부로 오랫동안 살 수 있다는 거.
예쁜 피부로
괜찮은데?
아, 잘했잖아. 완전 잘했잖아.
이제 노래만 만들면 돼.
그러니까. 근데 그 동영상 개웃김 소리.
우리 약간 그 뮤비처럼 건조한가요?
맞추게 한 번. 그니까. 그니까 힘든가요?
힘든가요?
그래, 그거만 말해. 우리 뮤비 찍으면 되겠다. 그리고 약간 그걸로 하면 되겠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 노래방에서 처음에 그 시작되는 느낌으로 작사 뭐 누구 나오듯이 그걸로 하고 오케이.
어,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처음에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우리 샵 이렇게 둘러보듯이 이렇게 요 밑에 우리 쓰고 그 앞에 이제 달리기 개사 누구누구 뭐 이거 쓰고 그다음에 이제 뮤비가 나오는 거야.
어, 어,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대충 장면을 생각을 해봐야겠지? 근데 우리가 나올 거야?
어떡할래? 나오는 게 보다.
나오는 게 저거는 좀 잘 뜨.
그치?
자, 그러면 건조한가요? 힘든가요? 그러면 이걸 건조.
근데 그 마른 세수에 <laughs> 건조한가요?
건조. 어, 건조한가요? 힘든가요?
하고 뭐 햇빛 뭐.
인터파크 배송 중이래. 얼굴 문지르기. 마른 세수.
마른 세수. 그리고 화장을 해도 안 먹나요? 이건 어떡하지?
화장해도 약간 내가 약간 화장하고 있어. 근데 이런 거 약간 이런 걸로.
어. 어. 한숨 쉬면서 화장. 그리고 그러면 이거 어떡하지? 약간 봐봐. 건조한가요? 힘든가요? 화장해도 안 먹나요?
아요 이렇게 하고
할 수 없죠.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 그러면서
저런 거 해가지고 뭐라도 해봐야죠.
해봐야죠. 그 다음에 쏟아지는 햇빛.
다음에 이거 햇빛에 쏟아지는 이거 햇빛을 찍고 있어.
우리 햇빛 우리 잘 나오니까.
햇빛 속에
피부 말라와도 해봐야죠.
바짝 말라와도 해봐야죠.
창피하게 이게 창피하게 할까요?
창피하게 이거 너무 애기 열동 아니냐고.
창피하게 그냥
둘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방법은 아니 우리 함께 들여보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우리 함께 루크가 보는 것.
끝난 뒤에 예쁜 얼굴로 오랫동안
동안 이건 어때? 오랫동안 살 수 있다는
살 수 있다는 것.
나나나나.
야, 무슨 애기 열동 하는 거 같잖아.
건조한가요? 힘든가요? 화장을 해도 안 먹나요? 할 수 없죠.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죠. 쏟아지는 햇살 속에 피부 바짝 말라와도 해봐야죠. 창피하게 그냥 둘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방법은 우리 함께 루크 가보는 것. 끝난 뒤에 예쁜 피부로 오랫동안 살 수 있다는 걸.
너무 버그다.
확대하지 말고.
뭐야? 동영상.
짜자자잔.
드실 때는 그린 소스 듬뿍 찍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일라나 근데? 안 보여. 자기 나 찾아봐. 그럼 내려올 것 같은데? 안 보여. 아, 물 계속 뿌려. 아, 뿌려. 앞이 안 보여. 이제 올 것 같은데? 아, 다 됐다. 이제 온다. 제대로 맞았어. 그치?